아, 여기네, 여기. 36, 이름 힘든데? 36.5도 헤어. 아.
아이콘 타고 네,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머리도 자를 겸 또 미용에 대해서 또 관심 있는 구독자분들이 또 많으세요.
네.
그래서 제가 한번 이렇게 찍으러 왔는데 어떻게 한번 흔쾌히 허락해 주시는 거죠?
예. 예, 좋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뭐 약력이라고 해야 될까? 경력은 그러면, 예.
경력. 저는 고등학교 2학년 때 자격증 취득해서 그 이후로 계속 미용을 했고요.
어,
중간중간에 뭐 또 개인 사업도 좀 해봤고, 근데 이제 미용이 전문화된 사업인지라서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자부심 갖고 긍지로, 그래서 이제 팔이 올라갈 수 있을 때까지는 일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어, 음, 음, 아,
정년 퇴임이 없는 전문직이라 생각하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와, 그러세요?
예.
연배로에서는 뭐 저랑 뭐 거의 동갑? 뭐 이렇게 외모로 보이는데 <laughs> 혹시 그냥 나이가 어느 정도인지 뭐 말씀해 줄 수 있으세요?
예, 저 40대 중반이죠.
<laughs>
근데 어떻게 보면 남성 미용사로서는 나이대가 있지만 사실은 저랑 같이 주변에 있는 제 단골 손님들이 저와 같이 나이를 같이 먹어갑니다. 그래서 제가 60, 70이 돼도 뭐 무리가 없지 않을까. 그분들 또한도 같이 나이를 먹으니까. 물론 제가 이제 저보다 많이 어린 친구들을 상대하기는 어려우나, 저희는 또 같이 시대를 흘러가기 때문에 나이에 대한 핸디캡은 예전 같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
예.
스타일도 오늘 보시면,
아, 나 이게 신경 좀 썼어야 되는데.
<laughs> 그러니까.
그냥 평상시 이렇게 합니다. 예. 약간 전문성도 보이고, 프로페셔널하게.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늘 먼저 한가하니까 저도 머리도 자를 겸 저도 왔으니까 한번 커트 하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게요.
예. 예. 네.
그냥 지우는 개념으로 해서 짧게.
예, 지금 얼굴이 약간 긴형이, 근데 너무 짧게 하면 여기가 라인이 귀 모양 때문에 그렇게 가면 안 돼.
예. 예. 네. 아,
그래서 이렇게 연결하는 식으로 해서 댄디하게 가시면 되죠.
아, 예. 예.
예, 그죠. 우리는 일반 직업군하고 달라.
음,
어떻게 보면 그냥 싼마이로 동네 미장원 아줌마일 수도 있고, 동네 미장원 아저씨일 수도 있지만 또 굉장히 프로적으로 근무하시는 분들은 또 굉장히 프로 마인드 갖고 공부하는 사람들 굉장히 많고, 예전에는 그냥 뭐 미용 그냥 어깨너머로 배웠다고 하면 이제는 미용 고등학교가 있고 미용 대학교가 있고, 우리도 이제 석사, 박사까지 다 있다는 거지.
어, 아, 아, 그럼요. 아, 미용과도 있고. 음,
수많은 미용 후배들한테 해준 얘기가 충분히 준비하고선 뛰어들어라.
아,
그냥 어설프게 준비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뭐 우리 골목식당의 백종원 대표님 맨날 하는 얘기가 그 얘기인 것 같아.
음,
뭘 하는데 그냥 어설프게 준비해가지고 <laughs> 그냥 문 열어서 장사하시면 실패율이 굉장히 크죠.
아, 음,
그렇죠. 미용도 마찬가지입니다. 충분하게 기술과 서비스와 경영까지 다 준비하고선 뛰어들어야 성공률이 좋고, 그러니까 고객들이 안다는 거죠.
음, 음, 음,
미용이라는 게 전문직이기 때문에 계속 이 미용을 하려면 내 관리를 잘 해야 돼요.
음.
그래서 아프지 않아야 되고, 아프지 않은 게 최고예요.
아, 그렇죠.
아프지 않으면 지금 내가 뭐 돈을 많이 벌지 못해도 이 상태를 유지할 수가 있는데 몸이 아파버리면 모든 직업을 선택하는 데서 가치관은 내 건강을 해치느냐 안 해치느냐, 제일 중요한 거예요.
어, 그럼요. 음,
평생 할 거든 하루를 하든지 즐겁게 할 수 있는 직업을, 이게 좀 직업에 관련된 거잖아요.
네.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뭔가, 할 수 있는 게 뭔가, 내가 잘할 수 있는 게 뭔가를 판단하는 거. 돈부터 찾아가다 보면 그러면 뭐 고압 전선 철탑 타지? 돈 벌려면 뭐 원양어선 타지.
아, 그렇죠. 아,
근데 힘든 일은 하기 싫고 돈은 많이 벌고 그런 거는 없어요.
아, 음,
그러니까 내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거를 찾는 게 아주 현명한 방법이고, 젊은 친구들이 본다면, 나이가 드신 분들이 혹시 이 프로를 봐서 직업에 대해서 생각하신다고 하면 하고 싶은 거를 찾아야 되고, 물론 그만큼의 노력이라든가 투자는 필요하겠죠.
아,
그 결과를 만드는 건 본인들의 의지는 아닐까.
그럼요.
저는 지금 이 현재 상태를 뭐 만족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더 올라가기 위해서 준비해야 되겠고, 소형 매장이지만 생각보다는 억 넘어갑니다. 요즘.
음,
이거는 제가 하기 나름이지 않을까.
그럼요. 아무리 자기가 좋아해도 어느 정도 손기술은 따라야 되는 직업이죠. 일명 똥손, 황금손 있잖아요.
똥손도 반복적 숙달과 반복적 연습을 하면 똥손도 괜찮습니다.
어, 아, 그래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그리고 능력 이런 거보다는 재밌으면 돼요.
어, 아, 아, 재밌으면?
내가 하는 일이 재밌으면, 잘 못하면 연습을 해서 익숙해지면 재밌거든.
음, 아,
재밌어하면 손님이 이 사람이 되게 재밌어하고 즐거워하는 모습에 프로가 뭐 동작이 자유로워져.
아,
어설프지 않으면.
음,
똥손이고 뭐 이거는 반복 숙달해서 배우면 되고, 하다 보면 재밌으면 재밌는 걸 또 표현할 수가 있어요.
아, 그렇죠.
그럼 손님들이 알아요. 그래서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억지로만 하지 않고 즐길 준비만 되어 있다라고 하면 미용도 많은 사람들이 도전을 했다가 실패를 하죠.
음, 음, 음.
포기하고. 그 이유는 이쪽에서 재미있게 하지 않아서 재미를 못 느껴서.
지금 하시는 연습은 어떤 연습이세요?
특수펌이고요. Spin swirl 펌이라고 손으로 모양을 꽈서 손님이 원하는 스타일대로 머리 만들어 드리는 거예요.
아, 그렇게 꼬기만 하면은 머리가 파마가, 아, 파마약을 바르고.
파마 약을 바르고, 네, 저는 물로 하는 거고.
저기요, 아가씨. <laughs>
저희 미용실은 36.5도입니다.
무슨 뜻이죠?
사람의 이제 체온이라는 의미를 가졌는데, 우리가 굉장히 이제 상업적인 요소를 많이 갖기는 해요. 근데 또 거기에 또 예술적인 부분도 필요하고, 저의 경쟁력이라고 하면 뭐 인간미 있는, 그리고 또 좀 진정성도 있고, 그리고 고객들이 저희 매장에 들어오기까지는 뭔가 오늘은 새롭게 아니면 뭔가 다른 거 굉장히 기대를 가지고선 커트라든 펌을 하든 염색을 하든 굉장히 기대를 많이 차고 오는데, 사실 현재 많은 샵에서는 그냥 상업적으로 행위적으로만 접근하는 경우가 많은데, 저의 전략은 고객들이 생각하는 거를 최대한 내 걸로 좀 받아들이고 충분한 상담으로 해서 똑같이는 안 되어도 유사하게끔 마음을 읽어주면 10분 중에 3분, 4분은 저의 이제 진정성을 보고, 6분들은 저랑 인연이 되진 않아도 3분, 그 다음에 달에 3명, 또 그 다음에 3분, 이런 식으로 쌓여 나간다고 하면 뭐 저의 가치라든가 샵의 가치라든가 문제가 없이 고객님이 여기 찾아오시는 분들은 뭐 좀 기분 전환도, 주부분들은 또 힐링도 필요하시고, 뭔가 동기부여도 필요하시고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거 마음을 읽고선 접근하는 기술은 사실은 다 비슷비슷하다고 생각해요. 어느 정도 경지만 올라가면. 하지만 고객의 마음을 읽고 접근하는 거는 다르다. 저희 슬로건대로 그냥 사람의 온도처럼 따뜻한 미용실로만 운영한다면 다 어떤 샵보다도 경쟁력 있게 운영해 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죠, 저는.
미용사가 아름다울 미의 얼굴용, 그리고 스승사자입니다. 그래서 저희들끼리는 호칭이 선생님이라고 부르거든요. 디자이너라 하면 어떤 고객이 왔을 때 설계를 하고 디자인을 해서 표현하는 걸 디자이너라고 하거든요. 어찌 보면 같은 맥락의 영어냐 English냐 아니면 한자 용어냐 하는데 같은 말을 표현하는 거여서 저희는 얼굴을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스승 같은 사람, 그래서 미용사라는 표현도 맞고요. 디자이너, 어떤 걸 표현해서 행위로 결과를 남기는 미용사, 디자이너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미용사는 건강이 허락하는 한 계속 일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자기가 마음 먹기에 따라서 즐겁게 할 수도 있고, 미용이라는 걸 시작하는 분들은 다 오너입니다. 창업을 해서 대표가 될 수 있는 사업이고요. 일반 직장인분들은 계속 직장에서 직장에 머무르지만 우리는 대표가 될 수 있는 그런 마인드부터가 사실 다르고, 어떤 사람들에게 기쁨을 줄 수가 있어요. 이런 건 많지는 않아요. 어떤 분들에게 고민하는 부분을 해결하고 멋있게 만들었을 때 기쁨을 줄 수가 있어요. 굉장히 매력적인 사업이고, 많은 시간 동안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는, 그리고 공부해야 되는 이런 것들이 맞다라고 하면 장점이 되고, 나는 멈추고 싶고 발전하고 싶지 않고 안주하고 싶다라고 하면 또 이거같이 고통스러운 직업이 없습니다. 당신의 직업이 무엇입니까 했을 때 저는 미용사입니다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미용사가 맞는 거고요. 미용사라고 말 못하는 쑥스러움 아니면 뭔가 자신감이 없으신 분들 미용사를 하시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뭐 가족분들에게 뭐 편지 한번
아, 편지?
사모님이라든가 아이를 위해서 간단하게.
야, 그래요. 뭐, 저희 아이들 모두 사랑하죠.
네.
말로만 사랑한 게 아니라 표현할 줄 아는 아빠가 되려 노력하고, 여태까지 항상 믿고 바가지 한번 안 긋고 아껴주고 믿어줬던 와이프, 비단길만 열어주고 싶은데, 앞으로 힘 닿는 대로 아껴주겠습니다. 우리 사모님 많이 아껴드리겠습니다.